자, 7번 문제. 연속함수 fx에 대하여 다음 알려줬고, 방정식 fx-x는 0에서 0부터 1까지 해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가를 물어본 문제네. 자, fx는 연속인 함수라 그랬고, y는 x 당연히 연속인 함수잖아요. 연속인 함수 두 개 뺐으니까 당연히 연속일 거고, 그럼 fx-x를 우리가 gx라고 했을 때 gx라고 하는 함수랑 x축이랑 방정식의 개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일단 문제 나와 있는 거로 해서 힌트 구해봅시다. 자, g0부터 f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그대로겠네. 그 다음에 g3분의 1은 보자. 그럼 f3분의 1은 2분의 1이었고 빼기 3분의 1을 하니까 얼마야? 6분의 1? 맞나? 6분의 1. 그 다음에 GF2, G2분의 1은 F2분의 1, 3분의 1에서 2분의 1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G 3분의 2 구해주면은 F3분의 2는 4분의 3이고 여기서 3분의 2 빼니까 9, 8, 1, 12분의 1. 그 다음에 G 4분의 3은 F4분의 3이 5분의 4에서 4분의 3 빼야 되니까 16, 15, 20분의 1. 그 다음에 F1, G1은 F1, 6분의 5에서 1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6분의 1. 그럼 이 범위 안에서 양은 바뀌는 거 여기서 한 개 가지고 여기서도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여기도 한 개. 이거 두 개는 양수, 양수라서 가지는지 안 가지는지는 모르고 여기서도 한 개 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네 개에서 답은 3번이 되겠죠. 적어도 4개의 실근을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.